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제가 이제 여기 태국 친구랑 그 태국 친구 아이랑 여기 방콕에서 여기 시암파크라는 예, 놀이동산에 왔어요. 어디냐면 이렇게 여기가 지금 시암파크 입구예요. 사람은 한 명당 사백 바트고요. 그리고 저희는 지금 여기 앞에 도착해서 이제 들어가려고 합니다. 친구가 지금 아이스크림 사줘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고 들어가려고 해요.
플러스다.
오늘이 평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이 없네요. 여기가 입구고, 그리고 지금 딱 들어오면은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있어요. 여기 이제 앞에 가운데가 태국 친구, 이게 그 친구 애기 딸인데 열 살이에요, 열 살. 저희가 지금 첫 번째로 탈 거는 여거 같은데 아이가 열 살인데 탈 수 있대요. 일단 <laughs> 타볼게요. 지금 이제 놀이기구 첫 번째 놀이기구를 타러 가는데 사람이 없네요. 저, 저랑 아이랑 둘이 타기로 했어요. Together no here? Okay? 사람이 없어서 지금 저랑 그 아이랑 둘이만 타는 것 같은데 무서운데? 오, 간다. 왜, 왜 거꾸로 가? 왜 거꾸로 가? 어, 이거 살짝 들려 이게. 어? 바이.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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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is Sparta! 와! 왜 뒤로 가? 와! 와! 아. 아. 오케이? 참. 와, 정신을 못 차리겠네. <laughs> 앞으로 갔다 뒤로 갈 줄 몰랐네요, 이게. 깜짝 놀랐네. 일단, 아, 재밌네요. 오랜만에 타니까. 자, 이 다음에 탈 건 여기 이제 물 튀기는 건데, 이거는 물이 튀기니까 제가 일단 타고 찍을게요. 어? 어.
세 명까지밖에 못 타요, 지금 사람이. 그래가지고 저 혼자 탔어요. 이렇게 가는 거고. 아, 오랜만에 놀이공원 오니까 되게 재밌네요. 저런 식으로 이제 호랑이 입에서 나오고 들어오고 하는 건데, 뭐야? 오씨. 아, 뒤로 가네? 아, 여기서 뒤로 가네요? 무섭진 않네? 오! 이걸로 이제 두 번째 놀이기구를 마쳤습니다. 하나도 안 젖었다. 저희가 이제 다음에 탈 거는 이거 타야 돼요, 이거. 저거 no, no outside, inside. 어, yeah. No safety, no scare. Not scare. 아, 이거 안 하는 건가? 아, 하는 거 같은데. 시암타워. 아, 이거 no, no gyrodrome. 어, slowly, slowly.
อ๋อ มันมันจะ
Yeah. Maybe slowly, slowly.
ช้าช้า เอา
Yeah, maybe this very scare.
นี่ไง
이게 진짜 무서울 거야, 내가 보기에. 이게 좀 무서워 보여.
ปิดปะเนี่ย
아, 바닥이 없네. 바닥이 없어. 바닥이 없어. 밟는 게 없어. 와, 저 진짜 재밌겠다. 와! 아, 너무 재미없네요. 방금 탄 거는 <laughs> 진짜 구경하는 건데, 야경도 아니고 여기 여섯 시까지 닫는데 저기 있으면은 뭘 보-, 보라는 건지 모르겠네요. 참. 이 놀이공원에서 딱 여거 이 놀이기구만 지금 비명소리가 제일 심하게 들려요. 배신자. 배신자. 죽어도 못하겠다네요. 음.
사람이 없다 보니까 놀이공원을 대여해서 노는 느낌이에요. 그냥 기다림도 없이 계속 타니까. 일단 출발합니다. 와, 이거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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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탄 것 중에 제일 무서웠다 진짜. 문어발 타려고요. 사람이 없어서 그냥 다 바로바로 탈 수 있어서 좋아요. 이제 시간이 다섯 시 오십구 분이라서 마지막 놀이기구를 타던지 이제 끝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ปาร์ตี้
아, 파티? I know, I know, I know.
ไทยสไตล์นะ
아하.
เคียว
옷도 파네 여기 이렇게. 야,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돼가지고 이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모자는 이거 아까 저기 앞에서 파는 거 사천 원이 삼천칠백 원 정도예요. 삼천칠백 원? 엄청 싸요. 그래서 하나 샀어요. 저 모자도 지금 맨날 흰 색깔 하나만 쓰고 다녀서 그래도 어, 오랜만에 이렇게 와가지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제 나가서 밥을 좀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다 사람들 다 나가고 있어요. 여기 여섯 시까지라서 일단 나가도록 할게요. 거의 한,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린 것 같네요. 이십 분?
ของลูกค้าโต๊ะยี่สิบห้านะคะ เดินตรงไปกลางร้านเลี้ยวซ้ายหลังตู้โชว์
이걸로 이제 고르는 건가 보네. 아, 넓다. 사람도 많고. 아, beef랑 뭐 다 해산물이랑 다 파는구나. 뒤에도 있던데. 아, 뒤에는 이제 야채 이런 거구나. 음, 가격은 한 명당 이백오십 바트예요. 이백오십 바트고, 어, 한 시간 반 동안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요. 어. 여기 기본으로 소스가 나오는데 이렇게 나와. 이게 무슨 맛이라지? 양파 맛인데 매콤한 샤브샤브 맛 같아요. 매콤한 샤브샤브. 맛있어요. 어, 좀 맵네.
여기서 이렇게 음료수를 뽑을 수 있어요. 물이랑. 아, 시설은 일단 되게 깔끔하고 음식 나오는 것도 옆에 테이블 보니까 어, 나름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깨끗하게 나와요. 아, 오케이. 이게 뭐지? What is this? Meat? Pork? 아, pork. 이게 대표 메뉴래요. 고기, 돼지고기인데 어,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많이 나왔어요. 되게 막 엄청 많이 나왔어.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먹자. Eat, eat. I'm hungry.
เออ
What is sauce? What is sauce? Not same?
Not same. เออ
우, 우동?
เออเออเออ Japan Japan.
우동? 아, Japan 우동. This 샤브샤브 오리지널 소스. 아, 이게 우동 소스고 이게 샤브샤브 오리지널 소스래요.
너무 좋아. 맛있어.
냄새가 너무 좋아요.
อ่า
오니, 오니, 어.
นี่ไอ
아니,
와, 뭐야? 이거 뭐야?
알아요? 아, mix.
I think อร่อย
아, 우동 국물이랑 같이 먹는 거구나.
Thank you. Wow.
I eat.
나 치워줘. 나 벌써. 음, 진짜 맛있어. 진짜.
음.
와.
이게 새우인데 태국 스타일로는 이렇게 국물을 뿌려서 이렇게 익힌대요. 국물을. 이게 태국 스타일. 음, 신기하죠? 어, 저는 지금 이제 그 밥을 먹고 친구랑 헤어지고 원래 야시장을 갈라 했는데 야시장이 오늘 문을 안 열어가지고 그래서 바로 집으로 왔어요. 그래서 지금 시간도 열 시가 다 돼가는 시간대라 이제 들어가서 쉬려고 합니다. 오늘은. 안녕.